소식 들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학교가 백신 시범 접종 학교로 선발됐어. 그래서 내일 모두 코로나 백신을 우선적으로 맞게 될 거야. 그러니까 다들 빠짐없이 나오도록 해. 아, 오늘은 백신 접종 때문에 아주 바쁘겠네. 어디 보자, 백신들이... 뭐, 뭐야. 백신이 다 어디 갔지? 설마 도둑 맞은 거야? 분명 여기 두고 갔는데 몽땅 사라졌잖아. 도대체 누가 백신을 훔쳐간 거지?
얘들아, 우리 오늘 백신 맞는 거야?
와, 드디어 코로나에서 해방인가? 아, 이 마스크 좀 그만 쓰고 싶다, 제발. 우리 진짜 행운하다, 그치?
맞아, 맞아. 어떻게 그 많은 학교 중에 우리 학교가 시범접종 학교로 뽑힐 수가 있지?
혹시 채이 네가 손 쓴 거 아니야?
야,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.
힘이 없긴. 너 귀신 출신이잖아.
에이, 지금은 아니잖아.
어쨌든 잘 된 일이야. 백신 구하기 진짜 어렵다는데 우리가 먼저 맞게 되다니.
근데 주사 많이 아플까?
코로나 걸려서 고생하는 것보다는 훨씬 안 아플걸?
그렇겠지?
소리야, 너 마스크 써야지. 턱스크 하면 안 돼. 걸리면 벌점이야. 야, 반장. 너 이름이 뭐랬지? 유천사.
아, 맞다.
유천사. 야, 잔소리 좀 그만해. 반장이면 다야? 아, 이 학교 진짜 짜증나는 학교네. 선생님이 꼭 체크하라고 하셨어. 너 그러다 코로나라도 걸리면.
난 코로나 안 걸린다니까? 그리고 오늘 백신 맞는다며?
밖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싸움 났나?
어, 쟤 어제 그 애 아니야? 어? 이름 특이했던 애 맞지?
맞는 것 같은데?
헐, 쟤 또 마스크 안 썼네? 야, 개소리!
뭐야, 또 너야?
너 마스크 왜 자꾸 안 쓰는 건데?
나 마스크 썼잖아.
야, 너 말은 바로 해라. 그게 쓴 거야? 턱에 걸친 거지? 이 시국에 턱스크가 웬 말이냐고!
아, 진짜 다들 나한테 관심이 왜 이렇게 많은 건데?
네가 민폐 끼치고 다니니까 그렇지. 너 그렇게 턱스크하고 돌아다니다가 코로나 걸리면 우리 학교 폐쇄되는 거 몰라? 좋은 말로 할 때 얼른 써라. 안 그러면 또 선생님 불러올 거니까. 사진도 다 찍어놨어. 에이, 야, 됐지? 또 벗고 다니기만 해. 하루 종일 너만 따라다닐 거니까. 에이, 저 노랑머리 완전 싫어.
고마워, 채이야.
뭘, 천사도 쟤랑 같은 반이구나.
어, 계속 마스크 벗고 다녀서 걱정이야.
반장이라 더 신경 쓰이겠다. 또 말 안 들으면 나한테 바로 말해. 아주 그냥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마스크 쓰게 할 테니까.
고마워. 나순진 선생. 교장 선생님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 백신을 도둑 맞다니요. 죄송합니다.
다 제 불찰입니다. 분명 보건실에 잘 보관해뒀는데 오늘 출근하고 보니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요. <laughs> 우리 학교가 시범학교로 뽑혀서 다들 주목하고 있고 조금 이따 방송국에서도 취재 나오기로 했는데 이거 어떡할 겁니까? 잃어버린 백신 못 찾으면 나 선생이 책임지고 사표 쓸 각오하세요. 교장 선생님, 헐, 백신을 도둑 맞았다고? 이게 무슨 일이야? 얘들아, 대박 사건! 우리 오늘 접종한다는 백신 말이야. 몽땅 사라져버렸대.
그게 무슨 말이야?
보건실에 있던 백신을 누가 훔쳐간 것 같다던데?
뭐?
삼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